안녕하세요. 김형철의 말과 생각의 김형철입니다. 제가 한 1년 반 넘게 유튜브를 좀 못했는데 이제 다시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기대하셔도 좋을 콘텐츠들이 많이 나올 거고요. 오늘 할 콘텐츠는 내가 지금 생각하는 것들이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제가 한 1년 반 정도 사람들을 많이 안 만나고 좀 혼자 생각을 많이 할 수 있는 이런 기간을 가졌는데, 그래서 요즘 오프라인으로도 사람을 정말 많이 만나고 온라인 줌 미팅 같은 걸로도 사람을 정말 많이 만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든 생각이 한 가지가 있어요. 건강한 사람들한테서 오는 분위기와 그렇지 않은 사람들한테서 오는 분위기가 분명히 다르다는 거예요. 이건 단순히 외모에 잘생기고 못생기고 어떤 이런 이야기는 아닙니다. 그 사람의 행동이나 말투나 어떤 모든 비언어적인 느낌과 경험을 바탕으로 제가 생각했을 때는 정말 좋은 에너지를 주고 좋은 기운을 주는 사람들이 한 10%가 있는 것 같고, 그 나머지 90% 정도의 사람들은 어딘가 아프거나 병들어 있거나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은 느낌을 받아요. 저는 굉장히 긍정적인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이 긍정적인 부분과 부정적인 부분의 스펙트럼에서 어느 정도 부분에 있는지는 느낌으로 옵니다. 그래서 하는 생각은 왜 내가 만나는 사람들 중에 이렇게나 많이 아픈 사람들이 있을까요? 제가 예민하게 본 건 맞지만 분명히 이들이 가지고 있는 공통점이 있을 거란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제일 첫 번째로 생각이 든 게 환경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환경, 더 넓게는 사회, 이 사회 속에서 뭔가 우리가 풀지 못한 문제들이 있거나 어려움이 있지 않은가? 저도 포함해서요. 그래서 그러면 그 문제가 뭐고 도대체 어떻게 해결해야 되지? 그럼 나는 그 문제로부터 어떻게 자유로울 수 있고 나는 어떻게 내 주체적이고 자유로운 삶을 살 수 있는 거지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생각해 본 것 중에 하나가 우리가 공통적으로 참여하고 있는 어떤 시장이 뭐냐는 거예요. 필드가 어떤 거냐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생각해 봤을 때 그건 일종의 플랫폼인데 오프라인에 있는 플랫폼 기차역이 아니라 온라인상에 있는 플랫폼인 거예요. 우리 모두는 SNS를 하고 있습니다. 꽤 많은 사람들은 굉장히 자주 접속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SNS가 왜 문제가 될까? 왜 사람들을 더 아프게 하고 힘들게 하고 파괴하는 걸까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그 중에 첫 번째는 괴리감이에요. SNS에는 항상 즐거운 사진, 기쁜 사진만 올라옵니다. 근데 내 모습은 항상 그렇지 않잖아요. 24시간 동안 재밌게 즐기고 좋은 사람 만나고 놀고 이러진 못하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보여주고 싶은 내 모습과 내가 숨기고 싶은 나의 현실의 모습, 이런 것들의 괴리가 너무 큰 거예요. 더 넓게 나아가면은 사람들이 SNS 속에서 만나고 행동하고 교류하는 양식은 너무나 아름답고 화려한데 우리가 살아가는 일상세계는 그렇지 않죠. 그래서 그런 괴리감이 우리의 정신적인 문제를 굉장히 심화시키고 유발시킨다고 저는 느낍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뭔가 사람과 사람 간의 진지한 교류가 없는 것 같아요. 물론 유튜브나 이런 인스타 같은 플랫폼을 통해서 정말 좋은 교류가 일어나는 것도 맞지만 인간은 기본적으로 같이 현장에서 우리의 두 눈으로, 우리의 두 귀로 직접 만나는 걸 더 좋게 경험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인간은 기본적으로 오프라인상에서 직접 얼굴을 마주보고 교류할 수 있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게 더 많은 정보를 담고 있어서이기도 하고, 우리가 직접 만나서 할 수 있는 이야기와 핸드폰으로 할 수 있는 얘기는 분명히 다른 것 같아요. 그 근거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일단은 비언어적인 소통, 우리의 몸짓, 우리의 냄새, 우리의 촉각, 우리의 후각 이런 것들이 다 작용을 하는 교감이기 때문에 저는 그런 오프라인에서의 만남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입장인데, 기술이라는 것이 우리의 오프라인 경험, 우리가 진짜 사람을 마주보고 교류하는 정서적인 교류를 가져가 버렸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반쪽짜리 다리로 서 있는 사람이 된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정말 좋은 사람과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고받을 수 있는 그런 소통을 많이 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줄어드는 게 사람들이 병들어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또 말하고 싶은 거는 이제 메트릭스 시스템이에요. 매트릭스라는 거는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사회 시스템을 이야기를 하는데, 그 시스템은 무엇이냐? 우리가 어떤 방식으로 행동하기를 강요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 김치 좋아하시나요? 뭐 많은 사람들, 특히 한국 사람들은 좋아한다고 말할 텐데, 김치라는 거는 사실 문화입니다. 김치 냉장고, 김치 관련 음식 여러 가지가 있죠. 김치찜, 김치찌개, 김치전 이런 것들, 또 김장하는 문화, 이런 모든 것들은 사실 우리가 처음부터 이걸 해야겠다라고 해서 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 사회가 이거를 하고 있고 해왔고 그걸 통해서 교류하는 시스템을 만들어냈기 때문에 그거를 받아들인 것이지 여러분이 그걸 선택한 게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거는 주체적이고 자유로운 삶을 살기 위해서 그런 메트릭스 시스템, 우리에게 무언가를 강요하는 것들을 비판적으로 생각해보고 또 거부할 수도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일단 두 가지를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앞으로는 제 채널에서 좀 이런 이야기를 다룰까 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면은 사회가 시키는 대로 살지 않고 내가 원하는 방향대로, 내 생각대로 또는 내 주관대로 자유롭고 주체적으로 살 수 있는지, 여러분들의 삶이 얼마나 더 좋아질 수 있는지 저는 그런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앞으로 나올 컨텐츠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 제 유튜브의 내용에 공감하시고 어떤 가치를 얻으셨다면 구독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전 다음에 더 좋은 비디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See you soon, guys!